저는 유튜브를 기존부터 해왔던 사람이었는데 기존에 부동산 크리에이터를 했던 사람이고, 그리고 신생 유튜버도 아닙니다. 검단 신도시 내에서 두 번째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검단 신도시에 넘어온 지 이제 벌써 일 년이 넘었는데요. 물론 부동산은 아닙니다. 그리고 식당도 아닙니다. 어, 내 생에는 다시는 식당을 창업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식당은 아니고요. 일반 소매업입니다. 이제 뭐 어떤 분은 막 무모하다고 하신 분도 있고, 그리고 어, 생소한 창업인데 어떻게 부동산과 관련 없는 이런 창업을 하게 됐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셨고, 어, 두 번째 창업을 하면서 인테리어도 그렇고 이쪽에서 계속 신경을 쓰다 보니까 십일월 달은 솔직히 부동산 일에 전념할 수가 없었어요. 그리고 정말 바쁘게 지나갔던 한 달이 아니었나. 돈은 못 버는데 지금 일만 계속 키우는, 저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창업한 업종은 휴식기 때, 예전에 휴식기 때 인터넷으로 잠깐 했던 건데요. 되게 막 오랫동안 하진 않았어요. 근데 이제 나름, 나름 경험이 있고요. 그리고 저희 부동산을 통해서 임차인을 넣어드린 그런 업종이었는데, 어부지리로 제가 이제 하게 됐는데, 이제 그거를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거죠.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. 일 층 임대료가 만만치 않잖아요. 근데 과감하게 일 층에 오픈을 했습니다. 이쪽으로 넘어와서 일 년이 지났는데 그때 진짜 바쁘게 살았거든요. 뭐 유튜브 업로드도 마찬가지지만 영상 촬영하고 그 부동산 업무랑 유튜브 업로드, 그리고 또 이것저것 막 정신없이 공부하고 다니느라고 내년 되면은 본격적으로 두 개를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 올해보다 더 바쁘게 살 것 같습니다. 장사가 되든 안 되든 일단 요거는 바쁘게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신경 쓸 게 두 개로 돼버리기 때문에 바쁘게 될 것 같습니다. 제 영상이 다 날아가는 바람에 없어졌지만 예전에 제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. 직접 운영을 하기 위해서 상가 분양을 받았다. 근데 이제 그 업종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지금 일단 고민 중입니다. 원래는 제가 생각했던 업종은 따로 있었는데 지금 현재 두 번째 가게를 창업을 하면서 그 업종이 어떻게 운영이 될지는 아직까지는 판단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검단 신도시에서 세 개의 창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이거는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세 번째 창업까지는 좀 힘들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두 번째 가게를 창업을 하면서 돈을 많이 썼거든요. 그래서 그 세 번째 업종에 창업에 쓸 돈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큰 문제고, 그러니까 두 개를 창업했지만 부동산이 메인인 만큼 뭐 부동산 업무를 소홀히 할 생각은 절대 없고, 그리고 유튜브 업로드도 계속 꾸준하게 올릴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전보다는 훨씬 더 바빠지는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어떻게 보면 기습적으로 제가 창업을 하게 된 건데, 여기를 어떻게 들어오게 됐냐면 어, 임대료도 괜찮았고 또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인 아니지만 누구를 통해서 아는 지인이었어요. 그래서 그 일 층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그래서 들어오게 됐습니다. 검단 신도시는 솔직히 임대료가 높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담이 많이 컸는데 어, 요거를 잘 운영을 해가야 될 것 같고, 지금 검단 신도시에는 다양한 업종들이 들어오고 있어요. 물론 겹치는 업종들도 많고 여러 가지 업종이 있는데 제 나름대로는 겹치지 않는 업종을 들어오기 위해서 어, 나름 분석을 했고, 그리고 이제 기존에 관심이 있던 업종이었고 잠시나마 해봤던 업종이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들어올 수 있지 않았나. 그리고 지금 검단 신도시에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어, 어떻게 보면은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서 손님이 좀 끊긴 경향이 있는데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힘든 시기에 저를 포함한 자영업자분들 모두 항상 응원합니다.